안녕하세요, 교덕이입니다. 저는 무궁화호를 이용할 수 있는 익산역에 나와 있습니다. 익산역에서 출발하는 무궁화호라 하면 대표적으로 여수엑스포행, 그리고 오늘 타볼 용산행 행선지가 있겠는데요. 오늘은 아직도 디젤 기관차가 끌고 있다는 특별한 노선인 장항선 용산행 열차를 탑승해보며 과연 어떻게 운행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무궁화호는 모두 전기기관차 견인으로 바뀌었는데 장항선만 나 홀로 디젤 기관차라니 이상하기도 하지만 또 신기하죠? 지금 바로 살펴봅시다. 먼저 오늘 제가 탈 열차는 용산행 무궁화호 천오백오십팔 열차로 총 소요 시간은 네 시간 오 분, 일반 호남선, 경부선 경유 무궁화호와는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차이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장항선 열차는 모두 익산역 구 번 혹은 십 번 홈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열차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내려가 주면 용산역에서 출발했던 장항선 무궁화호 열차를 볼 수 있습니다. 들으셨다시피 디젤 기관차 소리 참 웅장하죠? 이제 슬슬 제가 탈 열차도 들어와 줘야 할 것 같다고 생각하던 찰나 익산 차량사업소에서 출고한 디젤 기관차 견인 장항선 무궁화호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열차 조성은 디젤 기관차 한 대, 발전차 한 대, 객차 다섯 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장항선은 특별하게 장항 경유라고 적어놓았는데요. 이용객 혼선 방지를 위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도 이렇게 운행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장항선이다 보니 열차 정차역도 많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정차역은 대야, 군산, 장항, 서천, 판교, 웅천, 대천, 청소, 광천, 홍성, 삽교, 예산, 신례원, 온양온천, 아산, 천안, 평택, 수원, 영등포, 용산 순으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런 무궁화호와는 정차역부터 다르겠습니다. 문이 열렸으니 바로 객실로 가보시죠. 방금 막 출고한 차다 보니 청소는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오늘은 삼 호차를 예매해서 이렇게 엘시디 화면도 볼 수 있겠습니다. 촬영 당일 장항선 무궁화호가 모두 매진이 될 정도로 표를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아직은 출발 전이라 객실이 조용하네요. 표 구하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더라고요. 시청하고 계신 열차는 열한 시 사십사 분에 익산역을 출발하여 십오 시 사십구 분에 용산역에 도착하는 무궁화호 천오백오십팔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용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출발 시간인 열한 시 사십사 분이 되어 익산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디젤 기관차다 보니 이제부턴 구수한 기름 냄새와 소음으로 여정을 함께하겠는데요. 짧고 굵게 살펴봅시다. 다음 정차역은 대야역입니다. 익산역을 출발한 열차는 논산 방면 호남선 선로로 이동하는 것이 아닌 옥천 신호소 방면 장항선 선로로 이동하였는데요. 그러면 잠시 장항선은 왜 디젤 기관차가 운행하는지 살펴볼까요? 장항선이라 하면 천안부터 익산까지를 일컫는데요.
이 중에서 전철화, 즉 전기기관차가 다닐 수 있는 구간은 홍성역까지로, 이후 홍성역부터 대야역까지는 전철화 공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현재까지 디젤기관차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천안부터 홍성까지도 전철화가 되어 있지 않은 비전철화 구간이었는데 비교적 최근에 전철화가 되었었는데요. 차츰차츰 전철화 공사가 완료되면 이 디젤 기관차도 보지 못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차는 달려가는 중 왼쪽으로 공주 방면 호남고속선 선로를 마주치는데요. 진짜 매진만 아니었으면 저거 타고 이미 집에 도... 열차는 익산역을 출발하고 잠시 뒤 본격적으로 논밭이 보이는 장항선 구간으로 들어와 현재 속도 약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려주고 있는데요. 전기기관차가 아닌 기름 써서 달리는 디젤이다 보니 높은 속력을 기대하긴 아직 어렵겠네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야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뭐 방금 출발했는데 벌써 방송이 나오죠? 장항선 구간도 다른 무궁화호들처럼 정차역 개수가 많은 만큼 역간 이동 시간도 적기 때문에 이렇게 한눈 팔다가 안내방송도 나오더군요. 열차는 장항선 열차의 첫 번째 정차역인 대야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장항선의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 특징은 바로 단선입니다. 단선이 뭔지부터 빨리 정리하고 가자면 상하행 선로가 따로따로 있는 거 있죠? 이건 복선이라고 하고요. 한 선로만 가지고 상하행 열차가 운행하는 것을 바로 단선이라고 합니다. 이번 역인 대야역부터 전철화가 완성된 홍성역까지는 모두 단 한 개의 선로로만 운행하기 때문에 더 신기하죠? 열차는 대야역에서 승하차를 완료한 뒤 출발합니다. 정차역이 많으니까 그냥 시원시원하게 가봅시다. With 코크제로 플러스 샌드위치랑요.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콜라캔 따는 사이에 열차는 바로 군산역에 도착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하나 싶었는데 밥 먹느라 되게 주요 장면만 찍었더라고요. 그래도 아쉬우니 이어서 살펴봅시다.
장항역에 도착합니다.
장항선의 핵심 정차역이라고 할 수 있는 충남 서천군에 위치한 장항역에 도착하며 단선으로 인한 교행으로 화물 열차와 마주친 뒤 승하차 완료 후 장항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타고 있는 호차가 맨 앞 객차가 아니라 디젤 기관차 소음이 비교적 적게 들리긴 하는데 앞에 일 호차 같은 곳에서 앉아 있어봐요. 잠 못 잡니다. 열차는 시골 풍경을 보며 단선 선로를 달려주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요금을 안 살펴볼 수는 없겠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서천역에 도착합니다.
열차는 이어서 서천역에 도착했는데 이번에도 아까처럼 교행을 위해 무궁화호 열차를 마주쳤죠? 원활한 교행을 위해 우리 열차가 조금 더 빨리 출발하고 있습니다. 장항선 구간은 중간중간 터널도 많이 있는데 터널 지날 때마다 기관차 소리가 엄청 울리긴 하더라고요. 예, 전기기관차 승 열차는 계속 백 킬로미터로 달려주며 서부 저수지를 지나고요.
판교역에 도착합니다. 판교역 내리실 문은 열차 진행 방향 왼쪽입니다.
판교역에 도착합니다. 공교롭게도 우리가 잘 아는 그 판교랑 이름도 같죠? 판교역 일평균 이용객은 구십육 명 정도로 백 명이 채 되지 않더라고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웅천역에 도착합니다.
이어서 열차는 보령 웅천읍에 위치한 웅천역에 도착하고 터널을 아주 우람하게 가로질러 남포역을 통과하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천역에 도착합니다.
이어서 대천역에 도착합니다. 이번 역인 대천역이 일평균 이용객 이천오백 명 정도로 많은 편이라 이번 열차의 승객분들이 많이 승차하셨는데요. 그런데 이번 역에서 승차하신 고객님이 제 자리를 가리키며 라고 하셔서 급히 코레일톡을 들어가 본 결과 제 자리가 앞쪽이 아니라 뒤쪽이었습니다.
여기 자리 있어요.
철도 인생 처음으로 이런 경우를 겪는군요. 크크. 계속 달려가며 열차는 백 킬로미터로 주행하고 있고 속도는 더 내진 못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소역에 도착합니다.
이름만 들었을 땐 화장실 곰팡이 제거, 집안 청소 다 해줄 것 같은 청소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왜 이름이 청소역인지 보니까 위치가 청소면이더라고요. 이것도 장항선에서만 볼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역에서도 많은 승객이 승차하셨는데 오른쪽으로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벌써 열차를 두 대나 봤는데 장항선 열차는 용산발 기준 일평균 십오 회 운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종 볼 수 있는 거였네요. 이어서 열차는 청소역을 출발한 뒤 달려갑니다. 열차는 달려가며 곡선 구간을 칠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달려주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천역에 도착합니다.
김으로 상당히 유명한 광천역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정차했던 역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역 밖에 많은 음식 판매점들이 보이죠? 열차 출발 전 여기서 밥 먹고 열차 타면 재밌겠네요. 이어서 열차는 광천역을 출발한 뒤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며 전철화 공사가 완료된 홍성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홍성역에 도착합니다.
조금 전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전차선이 이제는 보이기 시작하며 전차선 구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열차 잠시 후 홍성, 홍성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사실 이 역부터는 전기 기관차가 운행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기관차 입환 과정의 번거로움으로 전철화가 되었어도 디젤 기관차가 계속 운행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디젤이 고생이 많습니다. 계속해서 홍성역을 출발하고 백 킬로미터로 빠르게 달려 이제는 단선이 아닌 곡선이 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예산군에 위치한 삽교, 예산, 신례원에 도착하며 이제는 전철이 다니는 신창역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열차는 신례원역을 출발하고 도고온천역을 통과하고요. 이후 터널을 지난 열차는 일 호선 신창역을 통과한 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온양 온천역에 도착합니다.
본격적으로 일 호선 열차를 이용할 수 있는 온양 온천역에 도착합니다. 열차가 매진인지라 이젠 객실 안 입석까지도 생겨난 상황이었고요. 열차는 온양 온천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아산역입니다. 이제는 속도를 더 잘 낼 수 있는 모양인지 빠르게 달려주고 있는데요. 일 호선 정차역인 대방, 탕정역을 지난 뒤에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아산역에 도착합니다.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아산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익산역에서 출발하는 특별한 열차인 장항선 열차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아직까지 전철화가 되지 않은 구간이 있다 보니 디젤 기관차가 여기서도 많이 힘을 써주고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